운현이네 선물 자판기. 특별한 날 받는 축하의 선물.
슬펐던 날 받는 위로의 선물.
고마움을 표시하는 감사의 선물. 이렇게 선물은 우리 인생의 기억 남을 순간을 만들어주는데요.
소중한 사람에게 그 순간을 선물하고 싶은 당신을 위해 지금 이 시각 선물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선물 자판기 영업 시작합니다.
I go, I go 뒤도 돌아보지 않고 I go, long way to go 숨을 한번 가다듬고 I go 걸어가는 나의 신발장 여기저기 구멍이 난 등에 맨 가방 입은 티셔츠는 너덜너덜 But I gotta go, I gotta go, I go 뒤도 돌아보지 않고 I go, I gotta go, long way to go 숨을 한번 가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디제이 최설아.
강태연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위해 선물을 추천하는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 어느새 따뜻한 봄을 맞이할 때가 왔네요. 어떤 사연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정말 기대됩니다.
그러게요. 태연씨, 그거 아시나요? 삼월 이십삼일이 국제 강아지의 날이라고 하는데요.
헉, 정말요? 그렇다면 국제 강아지의 날에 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국제 강아지의 날은 이천육 년 미국의 반려동물학자인 콜린 페이지의 제안으로 만들어진 날로 세계 모든 강아지들을 사랑하면서 보호하자는 취지로 만들어졌다고 하죠.
혹시 그럼 이번 사연들이 강아지와 관련 있는 걸까요?
오, 비슷했습니다. 오늘은 강아지를 비롯한 모든 반려동물에게 전하는 선물 고민 사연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아하, 그럼 기억에 남는 선물 사연부터 들려드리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닉네임 우걱우걱입니다. 닉네임에 제가 키우고 있는 동물에 대한 힌트가 있는데요. 바로 거북이입니다. 저는 Common Musk Turtle이라는 소형 거북이 종을 키우고 있죠. 거북이는 주로 채소를 간식으로 먹는데 채소를 씹는 소리에서 딴 닉네임이에요. 아, 그리고 거북이의 이름은 크러쉬입니다. 영화 니모를 찾아서 속 거북이를 닮아서 같은 지-, 이름을 지어줬죠. 제가 크러쉬와 함께한 세월이 벌써 십오 년인데요. 최근 며칠간 음식도 잘 안 먹고 멍하니 서 있을 때가 많더라고요. 제가 기분이 좋지 않을 때 항상 저의 앞에서 재롱을 피워주고 웃음을 짓게 만들어준 동생 같은 아이라 신경이 많이 쓰였죠. 그래서 무엇을 해줘야 좋아할까 생각하며 하루 종일 애완용품 가게를 돌아다녔답니다. 그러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요. 바로 은신처를 장만해 주기로 했죠. 직원분께서 사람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듯이 거북이들도 푹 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그런 것 같더라고요. 마침 크러쉬에게 선물해주니 하루에 몇 번씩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것 같이 보였답니다. 반려동물이 편하게 쉬니 저 또한 행복해졌죠.
첫 번째 사연 듣고 왔습니다. 오, 거북이를 키우시다니 정말 신기한데요?
그러게요. 저는 햄스터, 달팽이는 키워봤는데 거북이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이구아나를 키워본 적이 있어요.
정말요? 세상엔 정말 다양한 애완동물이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이쯤에서 우걱우걱님의 신청곡 듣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아이유의 홀씨 듣고 올게요.
내가 놀 자리 남아도 한참 더 위로. 아니 적당히 미끈한 곳에 뿌리 내리긴 싫어. 내 뒤로 착착 따라붙어 다 예쁘게 줄지어. 난 기어코 하늘로 필래. What a tiny little, little. 아슬아슬 나는 홀지 않아도 다른 길을 향해서 Fly to blue. 혹시 나의 안부를 묻는 누군가 있거든 전해줘. 깨는 날씨가 됐다고. 날 따라 날아가고. You say who? May fly. You say who? Then I fly. 날 따라 everywhere the wings. 날 따라 떠올라 공주. You say who? I may fly. You say who? Then I fly. 널 볼 수 있게 날아줄게. 한가운데 시력을 위해 꼭 추천한 선글라스. 올려보면 눈부셔. 고소공포 하나 또한 못 쉬어. 따가운 태양과 무지 가까운 거리까지 올라가나 무심히 내려버리. 구름을 골라타 간만에 한바탕 싹 어질러볼까. 빙글빙글 나는 홀지 않아 가파른 바람을 타고 Fly to blue. 혹시 나의 안부를 묻는 누군가 있거든 전해줘. 깨는 날씨가 됐다고. 따라가네 가로에 날 따라 날아가고. You say who? May fly. You say who? Then I fly. 날 따라 everywhere the wings. 날 따라 떠올라 공주. You say who? I may fly. You say who? Then I fly. 앞길이 만만치 않아도.
노래 듣고 왔습니다. 사연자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반려동물이 아프다는 것을 한 번에 알아차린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평소에 애정이 많을수록 유심히 관찰하게 되니 바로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연자분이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사실 저는 어릴 때 반려동물을 키워본 경험이 전부라 동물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소중한 반려동물이 떠나면 너무나 슬플 것 같아 동물을 키우는데 두려움도 존재하죠.
맞아요. 저도 오래된 경험이지만 이구아나가 별나라로 갔을 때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더 마음이 성장했을 때 반려동물을 키워보고 싶답니다.
좋은 생각이네요. 그럼 다음 사연 들어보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닉네임 구마입니다. 제 닉네임이 왜 구마인지 궁금하시다고요? 제가 그렇게 닉네임을 짓게 된 이유는 저희 집 반려견 장군이가 고구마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고구마가 가장 먼저 떠-, 떠올라서 그렇게 짓게 되었답니다. 고구마가 들어간 음식은 물론 고구마 인형을 최애 장난감으로 정한 저희 장군이가 이번에 세 번째 생일을 맞이했는데요. 생일을 맞아 특별히 최고의 요리사에게 빙의하여 장군이에게 최고의 고구마 케이크를 선물해 주기로 했죠. 근데 생각보다 해야 하는 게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전동 휘핑기가 없는 저는 손수 머랭을 치다가 팔이 떨어질 뻔했습니다. 만들 때 아픔이 있었지만 장군이가 맛있게 먹는 걸 보니 그 아픔이 한 번에 날아가는 느낌이었어요. 장군아, 언니가 앞으로 종종 맛있는 고구마 간식 많이 해줄 테니까 지금처럼 발랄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언니 곁에 있어줘. 사랑해.
첫 번째 사연 듣고 왔습니다. 처음에 사연자님이 닉네임이 왜 구마지? 했는데 이런 귀여운 이유가 있었군요.
그러니까요. 고구마를 좋아해서 고구마 인형까지 최애 장난감이라니 왜 저만 강아지가 없는 걸까요?
여기서 잠깐 세라 씨의 아쉬움을 달랠 구마님의 신청곡부터 듣고 마저 얘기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구마님의 신청곡 루시의 Love Me, Love You, Love You 듣고 오겠습니다.
내가 하루만 말을 할 수 있다면 제일 먼저 난 그댈 깨우겠어요. 시간이 모자라니 빨리 일어나봐요. 우선 맛있는 아침을 먹고 시작.
나도 그대가 너무 좋아요. 그대라 다행이에요. 그대가 준 모든 걸 기억하고 있어.
가끔 그대 슬퍼 보일 때 내가 뭘 할 수 없는 게 슬퍼.
내 이름을 그대가 불러줄 때 비로소 내게 세상이란 울타리가 생겨.
나 언젠가 자꾸 귀엽지 않은 날이 와도 그대를 지켜줄게.
슬프고 힘든 일 나도 많긴 했었죠. 가끔 생각나 밤을 설치기도 해. 그럴 땐 곤히 잠든 그대의 발끝에 내 어딘가가 닿은 채로 잠들어.
근데 그대만 눈을 뜨면은 그리고 나를 부르면 그 순간이 태어나 제일 행복한 날.
난 늘 시간이 부족해서 그대를 못 재기만 해. 미안. 내 이름을 그대가 불러줄 때 비로소 내게 세상이란 울타리가 생겨.
나 언젠가 자꾸 귀엽지 않은 날이 와도 그대를.
노래 듣고 왔습니다. 저는 이 사연에서 맨 마지막 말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아, 행복하고 오래오래 언니 곁에 있어달라는 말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너무 예쁜 말이지만 또 너무 슬픈 말이라서요. 견주라면 모두 공감하고 반려견에게 원하는 것이 아닐까요?
맞죠. 내 반려견이 가끔 말을 안 들어도 장난기가 많아 사고를 쳐도 늘 바라는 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있어주는 것 한 가지죠.
사연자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공감되어서 조금 생각해볼 여지가 있는 사연이었네요.
장군이가 지금처럼 발랄하고 행복하게 언니 곁에서 오래오래 고구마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장군이와 사연자분의 행복을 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사연 만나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닉네임 주사입니다. 많은 반려견이 그러겠지만 제 반려견 크리미는 주사를 아주 아주 무서워하는 편이에요. 항상 활기 넘치고 장난기 넘치는 저희 크리미는 병원만 가면 온몸이 진동기처럼 덜덜 떨리고 소심해진답니다. 그런 크리미를 보면 안쓰러운 마음이 크지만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는 안 갈 수 없는 일이라 어제도 병원에 방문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어제는 평소와 다르게 긴장도 덜하고 주사를 맞는데도 발버둥 치지 않아 금방 일이 끝났어요. 의사 선생님도 처음 보는 의젓한 모습에 크리미에게 칭찬을 아주 아주 많이 해주었죠. 그런 크리미가 너무 대견하고 예뻐서 저희 크리미가 좋아할 만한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은데 어떤 걸 선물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저희 크리미 선물 고르는 것 좀 도와주세요.
주사를 극복한 기특한 크리미의 사연 듣고 왔습니다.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저 오늘 진짜 이런 귀여운 사연들 많아서 너무 행복한 거 있죠?
크리미라는 이름도 너무 귀여운데 사연까지 이렇게 귀여우면 더더욱 좋은 선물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좋은 선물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샘솟아요.
귀여운 크리미를 위한 노래 들으며 생각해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귀여운 크리미, 크리미를 위한 곡 오티스림의 우리 집 강아지 귀여워 듣고 오겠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 귀여워. 너네 집 강아지도 귀여워. 산책할 시간이 되면 문 앞에서 기다려. 간식 봉지 소리 나면 집안이 뒤집어져. 우리 집 강아지 귀여워. 너네 집 강아지도 귀여워. 말썽을 부릴 때도 가끔은 있지만 너의 두 눈을 마주칠 때마다 맘이 녹아내려. 시엘이 귀여워. 우리 집.
사연만큼 귀여운 노래 듣고 왔습니다.
노래만큼 노래 들으면서 웃음 참느라 혼났네요. 이 사연을 보는 저희의 심정을 쓴 노래 같은데요.
그쵸? 저도 이 노래 들으면서 그 생각했습니다. 이 노래를 듣다 보니까 우리 키리미에게 줄 딱 좋은 선물을 생각해냈는데요.
어, 그게 뭔데요?
그건 바로바로 반려동물샵 프리패스권입니다.
반려용품샵 프리패스권이요?
네, 우리 크리미가 직접 반려용품샵에 가서 갖고 싶은 것을 다 사주는 그런 선물입니다.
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프리패스권. 근데 제가 크림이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사연자분께서 감당하실 수 있으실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크리미의 마음에 따라 조금 부담되실 순 있지만 제일 무서워하던 주사도 극복했는데 이 정도 선물은 한 번쯤은 해도 된다고 보는데요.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무슨 이유든 크리미가 너무 귀엽잖아요. 그것만으로도 크리미는 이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죠? 사연자분도 동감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모든 반려동물이 모든 주인에게 사랑받는 그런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태연씨, 어느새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를 끝낼 시간이 다가왔어요.
그러네요. 그럼 반려동물에게 한마디씩 전하며 끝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음, 내 반려동물 코코아, 내가 많이 사랑해.
미래의 내 반려동물아, 나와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자.
그럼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 함께 들으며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 마무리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선물 같은 하루가 계속되길 응원하며 악뮤의 후라이의 꿈 들려드릴게요.
저 거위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나를 거라고. 달팽이도 넓고 거친 바다 끝에 꿈을 둔다고. 나도 꿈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래. 에이. 어서 남의 꿈을 빌려 꾸기라도 해. 에이. 내게 강요하지 말아요. 이건 내 길이 아닌걸. 내밀지 말아요. 너의 구겨진 꿈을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으로 우러러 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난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밥 위에 누워주는 계란 fry fry 같이 나른하게 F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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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y. 고래도 사랑을 찾아 파도를 가를 거라고. 하다 못해 내 모두 꿈을 꾸는데 아무도 꿈이 없는 자에게 기회를 주지 않아. 하긴 무슨 기회가 어울릴지도 모를 거야. 보지 말아줘요. 하고 싶은 게 없는 걸 왜 그렇게 반한 죄 지은 게 아닌데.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으로 우러러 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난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밥 위에 누워주는.
마지막 곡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운현방송국 홈페이지 WBS 사연함 또는, 또는 운현방송국 인스타그램 계정 디엠으로 여러분의 추억과 고민을 보내주세요.
오늘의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 재미있으셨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박이솔, 기술 김나은, 진행의 강태연, 최세라였습니다.